어, 여기 빨리 여섯 문제 끝내고 어, 개별답하고 오늘 쌤 숙제는 그 뭐야 알피엠에서 해당되는 범위 내드릴 거고 프린트를 역시 하나 줄 건데 오늘 배웠던 게 제일 어렵거든. 내림차순 요거. 어, 지난번에 쌤이 뭐 줬지? 조립제법이랑 인수분해 요거 과제 드렸었죠, 요거. 그죠? 그래서 요거랑 <clears throat> 검사하고 이따가 프린트로 또 과제를 내드릴 건데 이번에는 복이차식 들어있어. 오케이? 인수정리 들어있다잉. 알겠어 모르겠어? 이거 오늘 배운 이거는 쌤 이따가 풀 거야, 니네. 이따가 그 뭐야 클리닉 시간에 요거 내림차순 인수분해는 한 열 문제 정도만 풀고 가는 거야. 오늘 잘 수업 들었으면 금방 풀 수 있을 거고요. 오늘 수업 잘 안 들었으면은 베끼기라도 해. 이따가 개념 교재에 있는 거 잘 보고서 베끼기라도 해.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산, 삼각형의 모양 결정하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역시 그거예요. 내림차순 인수분해가 제일 많이 나와. 적어보세요. 내림차순 인수분해. 그럼 제일 먼저 뭐 한다? 일. 내림차순 정리한다. 음, 어떤 문자로? 차수가 낮은 문자야. 어, 빨간 펜 들고 적어. 두 번째, 상수항 인수분해한다. 오케이? 그 다음에 크게 통으로 인수분해한다. 통 인수분해. 통 인수분해는 몇 번 공식, 몇 번 공식 쓴다? 삼 번 아니면 사 번 공식을 사용하는 거야. 이렇게 적어놔. 응. 지야, 지야, 어, 옷 뒤에다 놓고, 어, 손 빼고. 어. 내림차순 인수분해는 내림차순 정리 후에 상수항 먼저 인수분해하고 그 다음에 통 인수분해 하는 거야. 아까 그 인수분해 했던 것처럼. 음. 그리고 삼각형 모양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나오면 무슨 삼각형이야? 그치? 얘는 정삼각형이겠지? 오케이. 이렇게 나오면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지? 요렇게 나오면 뭐야? 직각삼각형이지? 됐어? 이때는 빗변 잡아줘야 돼. 빗변이 C인 직각삼각형이 나온다 이렇게 써줘야 돼. 자, 헤이.
적어라. 이야. 삼각형 결정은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나와. 직각삼각형이냐, 정삼각형이냐, 이등변 삼각형이냐. 그래서 인수분해를 다 하고 나서 이 세 개의 조건이 조건 중에 뭐가 나오는지를 판단하신 후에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됐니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갑니다. 자, 이백삼십팔 번 요런 문제. 자, 이건 좀 쉽다. 빨리 적어 빨리. 아이씨, 안 적어서 빨리 적어. 지희야 빨리 적어라. 시간 간다. 다 적은 사람 이백삼십팔 번 풀어봐. 빨리 적어. 그냥 다 적어 빨리. 적어라 적어라 해야 적냐?
저요?
어.
처음부터 적고 있었는데요.
그래? 왜 이렇게 느리냐? 지희야 얼른 적어라. 황지 물 한 잔 마시고 얼른 나갔다. 엉덩이 뛰어. 잠을 못 이기네. 얼른 그 컵 들고 나가서 물 한 잔 떠가지고 다시 들어와. 얼른. 응, 떠가지고 들어와. 아, 커피를 못 사왔네. 아, 진짜. 너 그거 버리고 갈 거냐? 여기다 버리고 가. 다 먹을 것 같은데. 다 먹었지? 다 먹었지 너. 여기다 버리고 가. <laughs> 이거 적었어? 인수분해 공식은? 어, 그거 이따 시험 볼 거야? 오늘 못 보면 다음에 볼 수도 있어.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이거 써봐라, 승민이도.
네?
풀었냐?
네.
다 썼냐 이제? 쓴 사람 빨리 풀어봐. 삼십팔, 삼십구, 고기 여섯 개 풀면 끝이야 오늘. 지희야 빨리 적어 이거. 언제 풀 거야 이제? 너 기다리고 있어. 빨리 적어. 이렇게 줘라. 이렇게 줘라. 집에 가서 어? 잘 거. 야, 그리고 죽으면 니네 평생 자는 거야. 왜 이렇게 잠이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어? 수업 때 자는 거야. 죽으면 평생 잘 거. 시간이 아깝지도 않아? 이백삼십팔, 이백삼십구 빨리 풀어봐. 그리고 이백사십삼은 지워. 안 풀 거야. 이백사십삼 번 지워. 안 풀 거야. 빨리 지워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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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라. 다섯 문제 빨리 풀어.
다 썼어? 야, 문제 풀라고 지금 이거 지금 못 지우고 있어. 지금 황진이 빨리 적어. 하, 저 진짜 엄청 느려 저거. 다 썼어? 혁진이는? 이백삼십팔 번 풀었어?
음.
빨리 풀어. 어. 다섯 개 풀면 끝이야 오늘 수업. 어. 빨리 풀어. 어휴, 뭐야. 어휴, 잘했네. 음, 다 썼습니까? 자, 첫, 첫 번째 문제 풉니다. 자, 항이 몇 개야? 항이 네 개지? 그러면 두 개씩 묶어서 짝을 지으면 돼. 두 개씩 묶어서 짝을 지으면 돼. 자, 요렇게 요렇게 짝 지으면 돼. 일, 삼 번, 이, 사 번. 요렇게. 혁진아 좀 도와줄래? 요거 인수분해 요거 두 개만 한번 해줘.
A 제곱.
응?
아, 저요?
요것만 해줘, 요것만.
A 마이너스 B.
어.
A
플러스, 그렇지.
플러스 B.
혁진아 좀만 더 도와줘. 여기 두 개. 공통인수가 뭐야?
C요.
어, 그럼 빼기 C로 하자. 그러면 A.
마이너스 B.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어, 얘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A 마이너스 B가 똑같이 있지, 이렇게. 그래서 A 마이너스 B로 묶어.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됐니? 그러면은 곱해서 영이 돼야 되지? 그럼 얘가 영이 되거나 얘가 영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럼 첫 번째 거는 무슨 삼각형이야? A 빼기 B가 영이니까 A랑 B랑 같은 거 아니야? 그럼 A랑 B랑 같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오른쪽 거는 A 더하기 B가 C랑 맞다 이렇게 나오지? 잘 들어. 얘는 삼각형이 아니야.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 뭐지, 태림아? 삼각형의 결정이 되려면 두 변의 길이랑 뭐 이런 거 있었잖아.
A 플러스 B가 C보다 커야 돼.
A 플러스 B가 C보다. 그렇지. 그게 그렇게 해야 삼각형이 되는 거니까. 요거 적어놔, 얘들아. 중요하다, 삼각형에서. 따라서 답은 그냥 사 번이 답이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하나. 어, 이거 삼각형이 아니야. 자, 다음 문제 간다. 이백삼십구 번. 자, 쌤이 요거는 항이 다섯 개잖아. 그지? 그럼 내림차순 정리를 통해서 풀 수가 있어. 그러면 A가 몇 차까지 있냐면 이 차까지 있고 C도 이 차까지 있는데 B는 몇 차까지 있어? B는 일 차까지밖에 없지? 자, 차수가 낮은 걸로 내림차순 정리를 하는 거야. 차수가 낮은 걸로. 왜 팔짱을 끼고 있어, 임마. 오른손에 펜, 왼손 딱 이렇게 하고서 딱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아, 이거 손 많이 가네. 태도 불량. 에이? 어. 그래서 B로 정리하는 거야, 얘들아. B로. 왜? B의 차수가 제일 낮으니까.
알겠어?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B의 차수가 가장 낮으니까. 어? 유나야 그럼 좀 도와줄래? 유나야 요거 인수분해 먼저 좀 해줘라.
A 마이너스 C 제곱 제곱.
C의 제곱. 그렇지. 이렇게. 돼? 어, 그러면 여기 A 빼기 C 있다 없다? 있다. 여기 A 빼기 C 있다 없다? 그럼 A 빼기 C로 묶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런 얘기야. 알겠어? 그럼 이쪽에는 B가 나오고 이쪽에는 A 빼기 C겠지. 그럼 아까랑 비슷해 안 비슷해? 아까랑 비슷해 안 비슷해? 비슷하지? 얘가 영 되면 이등변 삼각형 나오지? 맞아? 얘가 영 되면 이거 삼각형이라고 했어 안 했어? 이거 안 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이야. 정리해라. 네? 빨리 정리해. 넘어간다. 삼십 초 줄게. 빨리. 그 다음 쉬운 거 먼저 할 거야. 사십이 번이 좀 쉬워. 사십이 번. 이거 못 풀면 병신. 아이고, 욕하면 안 되는데. 사십이 번 못 풀면 병신. 아이고, 이거 또 줘. <laughs> 이거 됐어? 어, 사십이 번 봐봐. 야, 이거 못 풀면 병신이지. 아유, 자꾸 영 나오네. 야, 더해서 영 나와야 돼. 그럼 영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A랑 B랑 같거나 또는 B랑 C랑 같거나 C랑 A랑 같겠지. 무슨 삼각형이야? 그냥 이등변이야, 이등변. 이건 알겠지, 얘들아? 이건 어려운 거 아니다. 아, 이것도 어려우세요? 재준쿤? 사십이 번. 이백사십이 번. 이백사십이 번. 어. 아니, 더해서 영 나와야 되니까 영 나와야지 뭐. 어. 됐지? 응. 넘어갑니다. 지야, 이등변. 오케이, 넘어간다. 그 다음에 요거 이백사십일 번 먼저. 이거 공식 써봐. 구 번 공식 써봐. 우리 인수분해 공식 다 외웠잖아. 구 번 공식 써. 혁진이 외웠잖아, 너 이거. 이따 혁진이한테 물어본다잉. 이백사십일 번 공식. 혁진아, 물어볼 거야.
네. 네.
어, 유나가 확인해 줄 거야. 혁진이가 맞는지 틀리는지. 유나 콜? 구 번 공식 아니야? 너 다 외웠어 안 했어? 근데 통과했어 안 했어?
했었던 거 같.
했었던 거 같지, 그지? 어. 그때 재준이만 빼고 다 통과했던 거 같아. 한 번 더 볼래, 지영? 유나야?
아,
더 봐도 돼. 혁진이 준비되면 얘기해라. 요거 인수분해.
짧은 거 하나 긴 거 하나 있거든. 준비됐어? 어.
A
유나 잘 들어. 맞는지 좀 확인해줘.
A 플러스 B 플러스 C A 제곱 플러스 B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A. 유나야 맞아?
맞아요.
어 맞아. 오 잘했어. 어, 야 니네 맞았어. 혁진아 이거 하나 더 있었거든. 이분의 일로 시작하는 거?
음.
그거 시켜봐도 돼? 다른 시켜? 할 수 있으면 네가 하면 좋고.
다른
다른 시켜. 이거 이분의 일 들어간 거 하나 있었거든? 이쪽 거. 재준이 혹시 가능하니? 너 언제 배울겨? 너 오늘 시험 봐야 되는데? 태림이가 도와줘 그러면. 태림이 알잖아.
이거요.
응.
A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
아 역시 태림. 박수 쳐라. 아이. 아 외우고 있었어? 오늘 외워야 되는데. 됐죠? 그럼 얘는 영이 절대로 안 돼. 왜 그럴까? A, B, C가 세 변의 길이잖아. 그 다 양수란 말이야. 더해서 절대 영은 영이 안 나와. 그럼 얘가 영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아까랑 비슷하지 않아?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의 합이랑? 그럼 얘가 영 돼야 되고 얘가 영 돼야 되고 얘가 영 돼야 되니까 A랑 B랑 같고 B랑 C랑 같고 C랑 A가 다 같아줘야 돼. 그래서 얘는 정삼각형이에요. 왜냐하면 얘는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어야 되거든. 얘는 정삼각형이다. 이백사십일 번 됐니? 자, 마지막 문제. 자, 니네가 해봐. 내림차순 정리를 통해서 인수분해 해가지고 무슨 삼각형인지 발견해봐. 이백사십 번. 안 보여 이거? 자, 이백사십 번 풀어라. 정리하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야, 마지막 문제 시작했다. 정리하고 이거 이백사십일 번. 네, 이백사십 번 정리하고 끝난다. 풀었어? 푼 사람 놀아.
풀, 풀기는 했는데 저 답이 답이 다른 것 같아요.
응. 뒤에 답 맞춰봐.
아니, 맞춰봤는데 근데 이해가 안 돼요.
틀렸어? 틀렸어? 이거 숙제 다 해왔냐 안 해왔니? 이거 숙제 검사한다 이따가. 이거 다 해왔지? 응. 아, 그리고 미리 경고한다. 수요일까지 쌤이 숙제를 다 검사했는데 잘 들어라. 다 안 돼 있으면 크리스마스 때 부른다. 지금 승민이 다 됐고 유나도 다 됐고 혁진이도 아직까지 다 됐어.
응.
근데 오답이 좀 남아있어, 그지?
응.
알피엠 이따 검사한다잉.
응.
알피엠 다 안 돼 있지 않아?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지난주에. 이번 주에는 쌤이 일요일 안 부르고 크리스마스 때 부를 거야. <laughs> 테리 다 했나? 밀려있는 거? 쌤 일요일 안 불렀는데 못 불렀네 이번에.
피엠 다 됐어요.
오케이. 자, 이제 이백사십 번 풀고 끝내자.
승민아, 내림차순 정리해야지.
네.
너 A로 했어, B로 했어, C로 했어?
A로 했어요.
틀렸어, 땡. 틀렸어. 쌤 뭐로 하라고 그랬지, 태림아?
저도 A로
예라이. 유나야, 뭐로 하라고 그랬지?
B.
에라이. 뭐로 하라고 했어? 아까 써놓은 거 다시 읽어봐. 빨간 펜으로. 차수가 뭐한 문자?
맞아요.
낮은 문자. A가 몇 차야 지금?
삼.
삼 차. B가 몇 차야? B 몇 차야? 삼 차까지 있잖아. C가 몇 차야? C로 했었어야 돼. 그래서 안 나오면 이거 거기서 그런 거야. 알겠어? 쌤 그게 다 적어준 게 다 임마 그게 다 그게 엑기스야 엑기스. 그러니까 까먹으시면 안 돼. 빼먹으시면. 그래서 얘는 C로 해야 돼. C로. 일단 여기까지야. 됐니? 그 다음에 요거를 두 개씩 묶어봐. 됐니? 승민아 보여 이제?
저, 저, 저기까지 했는데.
공통인수가 뭐야?
A 플러스 B요.
그렇지, 그걸로 묶어야지. 중괄호. 여기는 마이너스 C제곱, 여기는 A제곱, 여기는 B제곱. 영. 맞아? 맞아? 얘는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얘가 영이 되니까 직각삼각형이네. 누가 빗변이야?
그, 아니, C요.
누가 빗변이야? 어?
C요.
어.
근데 답에 일 번 나와 있던데.
뭐?